아, 밤이 되니까 더 장관이네. 아주. 야, 장난 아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바짝바짝 붙이냐? 안 부딪히나? 운전 실력이 진짜 짱이야. 와, 운전 너무 잘해. 어떻게 뭐 접촉사고 나서 서 있는 걸 본 적이 없네 내가. 와, 이거 봐. 이 차가 지금 모닝이지 이게. 와, 역시. 와, 이 틈을 들어가. 오, 보는 내가 그냥 움찔움찔하네. 대단하다. 한 번도 내가 견인차나 이런 걸 본 적이 없네. 박혀가지고 서 있는 거를 서로. 너무 더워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작년 여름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이것만 고치고 며칠 동안 꼼짝 안 하려고요. 여기는 내가 3년 전에 고쳐준 집이라서 내가 가는 건데. 아, 싹 다 말랐네. 어제 잠가놔가지고 싹 다 말랐어. 2층에서 새가지고 1층 적시고 지하까지 내려온 거예요. 아, 여기 이런 거 안 달아도 되는데 이 집은. 여기 녹물 안 나오는데. 이상하다. 생각만큼 안 샌다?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뭐 잘못됐는데? 뭔가 이상하다. 이씨, 겁나게 많이 새야 정상인데. 그거 빼가지고 뒤로 좀 뺄래? 완전히 뒤로. 그거 거실로. 밑에서 셀 거라고 내가 생각했는데. 잠깐만. 딱 멈춰버렸다. 여기는 내가 판 데가 아닌데 옛날에. 여기도 한번 수리했었나 보다. 나는 저 안쪽을 팠는데. 옛날에 한번 수리했던 자리 여기가. 전혀 엉뚱한 데서 새나? 왜 이러지? 너무 오래간만에 나와서 그런가? 내가 3년 전에 쫙 저 밑으로 해서 여기까지 새로 싹 깔아줬는데 여기까지 저기까지. 이쪽엔 셀 게 하나도 없고 샌 다음에 이쪽에서 저쪽 아니면 이쪽인데. 희한하네. 안 들리냐 왜? 아니 들리긴 들리는데 조금밖에 안 들린다. 왜? 네 말이 맞다. 여기서 나온다 소리가. 이 방에서. 아, 그러네. 야, 너 기억력 좋다. 여기서 샌데 진짜. 야, 이거 다 치워야 되는데 잠깐만. 이건 내가 한 게 아닌데. 아우 씨. 장난하냐. 참. 야, 여기네? 아, 허리 아파. 씨. 망치라니까 허리로 충격이 오는 것 같아. 자세가. 야, 이거 씨.
옛날에 고친 데서 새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이? 끈으로 묶어놨는데? 여기서 샌다. 야, 이거 수리한 데서 새는 건데? 아니, 오세요. 누가 수리한 데서 새는 건데? 여기서 새잖아. 여기. 저는 솔직히 내가 수리한 데서 셀까봐 걱정했는데, 물론 가능성은 적어도 요만큼이라도 그럴 수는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남이 수리한 데서 새가지고 천만 다행이네. 엑셀 쪽에서 새던데. 그러니까 수리 잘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지금 아직도 허리가 아픈데, 그러니까 외부 누수 그거 힘들게 땅 많이 파고 하는 거보다 이런 거 아파트 누수 이런 게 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이 땡볕에 바깥에서 삽질하려고 생각해보세요. 좁아 터진 데서 얼마나 개고생이에요. 어우, 보온재도 더럽게 두꺼운 것도 싸놨네. 야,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씨, 나중에 누수되면 찾기나 힘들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야. 이거 웬만해서는 엑셀 쪽에서는 잘 안 새는데 어떻게 조립했길래. 이거 분명히 아파트 관리실에서 소개시켜준 사람이 했을 텐데. 어떻게, 야, 됐어. 야, 정렬아, 저기 다시 그 압력계 잠그고. 야, 이 아파트 관리실은 누구한테 일을 줄까? 이 아파트 하나만 잡고 있어도 진짜 먹고 사는데. 나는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아, 확실히 뺀 거지?
뺐어요.
어. 한 5년 전에 고쳤을 것 같은데? 내가 여기 3년 전에 왔으니까 한 4, 5년 전에 고쳤겠지? 기억도 못 하실 거야. 누구한테 했는지도. 근데 나는 기억을 하시는 게, 나는 맘카페를 통해서 왔기 때문에 그래요. 허리 아파. 아, 난 이거 하고 좀 마사지나 받아야 되겠다. 같이 갈래? 응? 형이 너 마사지 시켜줄게. 이발소에 사람이 많다. 일요일이라 그런가? 엄청 많은데? 겁나게 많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된다고? 윗도리? 아, 잠깐만요. 예. 이거 여기다 놓고. 알았어. 이걸 먼저 끼고. 됐어. 보온재는 안 껴도 되는데. 약간 긴 게 좋잖아. 짧은 거보다. 허리 아파. 됐어. 아주 좋아. 됐고.
응, 됐어. 조용하고. 빨리 좀 가져와. 빨리 집에 가자. 아, 형 허리 아프다. 빨리. 여기만 하면 돼. 아니, 안 해도 되는데.
안 믿고 떨어지지 확인하세요.
네, 내가 확인할게. 형이 확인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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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됐어. 컴프레서 가지고 내려가면서 몰탈 좀 가져올래?
우리 집에는 비어져 있으니까.
아니, 사모님. 저 사모님은 몇 층이세요?
예, 3층이요.
근데 지금 2층이 물이 샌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2층도 새고 1층도 새고요.
아, 그러면 지금 비어 있어요? 저기 지역 난방이에요? 응?
그, 내나 해운대 그 달맞이 쪽에서도.
아, 해운대?
예,
아, 부산이시구나. 왜 이렇게 부산에서 전화가 많이 오지?
네네.
<laughs> 저기, 아니, 괜찮아요.
아, 부산 아니에요?
아니, 부산은 아닌데.
아, 그렇습니까?
아니, 저기, 부산에, 아니, 해운대 내가 잘 아시는 분 알고 있는데, 뭐, 린나이, 경동 보일러 달려 있어요? 확실히?
네, 네.
아, 그러면, 저기 사모님네 집 계량기 잠가놨는데, 아래층에 물 샌다는 거는, 복도식이에요? 계단식이에요?
복도에 그러니까는
아니, 복도식이에요? 계단식이에요?
계단도 있고,
아니, 사모님, 아니, 제 얘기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좌우에 한 집씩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 물 좀 줘요.
새 집이 있어요.
아, 세 집?
네,
그러면 복도식도 아니고 약간 좀 애매하네.
네, 그러니까, 네, 애매하죠.
전 사모님, 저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사모님네 집에서 안 새는 것 같지만, 사모님이 저기, 내가 꼭 뭐 검사 받아야 되겠다고 하면 내가 부산에 저기 잘하시는 분, 네, 넣어드릴게요.
전화번호를 하나 그러면 남겨주세요. 그러면 거기는 어디예요?
그 해운대 근처에 사세요.
지금 전화 받으시는 분은?
아, 저는 서울이에요. 네.
아, 서울이세요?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묻고 싶은 거는 2층에서는 화장실 쪽에 이제 우리 집이 그 상수도 관이 깨져서 3층에 깨져서 물이 샌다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네. 네. 아니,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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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저기, 아, 무슨, 사람도 안 살고 있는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3층에서 물도 새지도 않는데. 예, 그 2층에 아줌마가 조금 거짓말도 잘하고 이런 사람이라 가지고.
예. 저 상황이, 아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네,
사람도 안 산다면서요. 왜 사모님네 집만 갖고.
네네.
그 옆집 계량기 잠가보라고 하세요. 아, 그럼 멈출 것 같은데?
음, 집에, 예.
아셨죠? 네, 예, 예. 아, 그리고 내가 전화번호 넣어드릴게.
전화번호 하나 내주세요.
예, 예, 넣어드릴게.
아니, 조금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드려도 되죠?
예. 아, 예, 예, 예. 네, 네, 그러세요.
아, 많이 도움됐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물 더 가져와. 하, 이렇게 부산 사모님들이 전화가 많이 오지? 아까 또 뭐 하나 또 있는데. 아, 사람들이 내 영상을 자세히 안 보나 봐.
그렇지, 뚜껑 보지.
아니, 왜 내가 <laughs> 부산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지? 나 서울인데, 서울.
베트남에 있다고 생각 안 하는 게 다행이네. 작년 영상 보고.
아, 나 이렇게 미장도 잘 못하겠다, 형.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저기, 너 나머지 나 저기 다 장비나 다 정리해. 저기, 이제 현관문 앞에 다 꺼내놔.
오늘 재미가 하라고 그랬지.
아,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 이렇게 잘 미장이 잘 안, 이게 흑손이 마음에 안 든다. 허리 아프니까 만사가 귀찮다. 다행이지 오늘 이만하기를. 가자. 보통 이런 아파트 하나 잡고 있으면 편하고 좋은데 저는 이런 게 잘 안 들어와요. 벌써 이 집만 해도 지금 3번 샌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집들도 계속 샌다는 얘기거든요, 저 아파트가. 하여튼 PPC로 된 아파트들은 허구한 날 새니까 꼭 보험 들어야 되고, 지금 이 집은 앞에 사람이 수리를 잘못해놔가지고 지금 새는 건데, 분명히 관리실에서 소개시켜줬을 텐데, 보통 아파트에서 물이 새면 사람들이 무조건 먼저 관리실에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관리실에서 이제 자기가 아는 사람한테 소개를 시켜주고, 대부분 다 예, 사장님. 네, 지금 성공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네. 동네 가까운 데라서 빨리 끝난 거지. 에어컨 누수예요? 가니까? 다른 사람들은 에어컨 누수라고 해도 몇십만 원씩 받아요, 사장님. 사장님, <laughs> 뭐, 얼마 받지도 못하셨죠? 네.
전화 와가지고 그 바깥으로 떨어지는데 그 바깥 베란다 그 타일로 떨어지는데 그 물 셀 수 있냐고요. 아유, 냄새 당기 새죠. 그래요. 아침에 멈췄다 보지 말래잖아.
아침에 멈췄다고 오지 말래요?
군자동 단골 할머니네 갔더니 없대 에어컨이야.
네. 거기, 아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 사람들 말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소비자 말.
네, 그래가지고
아이, 그 부평까지 가가지고, 아유.
밥 먹으러 가고 있어, 저 망원동에.
아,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망원동으로 와, 돌솥밥 사줄게.
아니에요, 사장님. 나 사무실로 빨리 들어. 나 허리도 아프고, 아, 더워서 못 다니겠어요. 모든 관리실이 다 소개시켜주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한번 소개시켜줬다가 이게 잘못돼가지고 그 수리한 사람이 이제 잘못하고 가면 이제 입주민이 이제 관리실에 막 난리치기 때문에, 그런 한번 딘 사람들은 이제 소개 안 시켜주고 아예 알아서 사람 불러서 고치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관리실도. 근데 대부분은 이제 소개시켜주고 이제 소개비 받는 관리실이 있고 또 안 받는 관리실이 있는데, 이제 대부분은 소개비 받죠. 한 10% 정도. 그러니까 관리실에서 오는 거는 정말 더 신경 써서 잘해야 된다고요. 예. 안 그러면 관리실이 욕을 먹기 때문에. 나 천지배관을 좀 들려야 되겠다. 아, 택배도 붙여야 되고. 아, 네. 일하고 왔는데 허리가 아파가지고 빨리 들어가서 쉬려고요. 나 저기 택배 좀 하나 보내야 돼서요, 사장님. 제가 선불로 붙일 건데 이제 돈은 제가 드릴게요. 10,000원 드리면 되나요?
아니야, 5,000원이면 될 거야.
네, 네.
5, 6, 6천 원?
네. 아니, 내가 10,000원 드릴게요, 일단.